여러분들은 정말로 아름다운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. 불행하게 사는 사람들은 이 세상 자체를 괴롭고 고통스럽고 불행하다고 생각할 것입니다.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 세상이 정말로 아름답다라고 생각하게 된다면 그 자체가 행복합니다. 행복과 불행은 어떤 환경적인 요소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의 내면의 세계, 여러분들의 마음가짐이 어디에 두고서 마음을 쓰고 간직하고 다스리고 있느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입니다. 다시 말해서 한 일이라도 긍정적인 사고를 가진다면 행복할 것이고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다면 불행합니다. 그러니까 행복은 곧 극락이고 불행은 곧 지옥입니다. 여러분들 생각 하나 바꾸어 가지고 정말 이 세상은 아름답다라고 생각한다면 얼마나 좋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? 불교에서 일체유심조라는 말의 뜻은 무엇인가? 화엄경에 보면은 약인용요지 삼세일체불 응광법계성 일체유심조라 하는 말이 있습니다. 만약에 모든 사람들이 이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어떻게 가지느냐? 바로 일체 응광법계성, 응당히 관찰하면은 모든 이 세상이 법계성으로 보이기 때문에 일체 유심조에 있다는 그런 말이 되는 것입니다. 다시 말해서 더 쉽게 표현한다면은 두 사람이 길을 가는데 즐거운 마음으로 가고 같은 길을 가고 있는데도 즐거운 마음으로 가고 억지로 가는 차이가 있습니다. 또 직장을 가더라도 즐겁게 웃으면서 직장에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억지로 언제 이 코라토의 한 이러한 생활을 끝낼까라고 생각하면서 직장에 나가는 사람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직장에 나가는데 오늘 저놈 꼴보기 싫어서 저 부장 과장이 꼴보기 싫다라고 생각한다면은 여러분들은 정말로 지옥 세계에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. 제가 아는 정신지체 장애자 상급이 있는데 이 젊은 청년은 직장을 가는데 월급은 한 달에 한 130만 원 지금밖에 못 받습니다. 근데 지능이 좀 떨어지니까 이 청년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은 자기 직장이 자기 없으면 문을 닫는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내 없으면은 우리 직장은 문 닫는다. 그래서 내가 열심히 가서 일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면서 130만 원 받아도 열심히 가서 일하는 모습을 봅니다. 이 청년은 비록 월급을 130만 원 받더라도 즐거운 마음으로 일하기 때문에 극락세계, 아름다운 세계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. 과거에 제가 이 유튜브에서도 한번 이야기했지만 제가 잘 아는 스님이 정신장애자들의 일자리 창출을 하는 기관을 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 한 청년이 한 달에 월급을 30만 원 받아요. 그건 이제 한 달에. 그러니까 다른 데 가서 어디 뭐 간단하게 뭐 종이 접는다든지 이런 단순 노동을 하죠. 이 정신적으로 장애가 심하니까 다른 일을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한 달에 30만 원 받는데 이 친구가 하는 말이, 원장님, 왜? 그 이제 자기 옆에 있는 그 같이 동료를 보고, 저놈 저거요 앞으로 장래가 참 걱정됩니다 하거든. 그래 왜? 하니까 저놈 자식은요 한 달 내 일해도 월급을 25만 원 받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럼 니는 얼마 받는데? 30만 원 받습니다. 참 저놈 저 앞길이 걱정됩니다 하면서 자기가 30만 원을 받고 있으면서도 같은 동료의 25만 원 받는 같은 장애자를 안타깝게 생각하고 걱정하는 이 사람이 비록 정신적인 장애를 가지고 있는 그런 환자이지만은 정말 아름다운 극락 속에서 아름다운 세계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. 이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월급을 뭐 500만 원, 1000만 원 받아도 그것도 모자라 가지고 노조를 결성해 가지고 막 항의를 하고, 우리나라는 상당히 지금 어렵습니다. 근데 어려운 것도 여러분들 자신들이 그렇게 만듭니다. 그래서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어떤 행복과 아름다움과 불행함, 그 불쾌함은 어떤 그 환경적인 요소에 있어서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. 제가 아는 할머니 한 분이 그 여기 저 김해여 시장에 그 오일시장이라고 있습니다. 거기 와서 시골에서 뜯어 가지고 그 뭐고 양파라, 저 파라든지 전구지라든지 뭐 나무를 뜯어 가지고 가가 팔아요. 파는데 한번 지나가면서 할아버지, 할머니 이 지금 가 있는 이 물건이 전부 얼마입니까? 라고 물으니까 7만 원이라 그래요. 그래 이제 나는 생각하기에 이가 내 다 살 테니까 내한테 파세요 하니까 이 할머니가 하는 말이 못 팔아요 하니까, 왜 할머니 이거 다 팔고 빨리 팔고 가면 되죠 하니까 하는 말이, 이거 다 팔면은요 나는 집에 가서 놀아야 됩니다. 그래도 여기 있으면서 시간을 끌면서 와가지고 여러 사람들한테 인사도 듣고 물건도 깍짝하고 또 이렇게 이렇게 손해감이 팔아도 하루에 여기 아가 앉아 있는 시간이 즐겁다 이거예요. 이거 다 금방 팔고 가버리면 난 집에 가서 심심한데 어떻게 지내라고요. 이렇게 이야기하는 모습을 볼 때 이 사람이 정말 세상을 아름답게 사는 사람입니다. 비록 나이가 많지만은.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여러분들도 현실 속에서 아름답게 내가 처해 있는 상황을 바라본다면 여러분들도 정말 아름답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. 제가 아는 스님 중에 산속에 10평도 안 되는 토담집을 지어가지고 삽니다. 이분은 온종일 산에 가서 나무도 하고, 나무를 집에 가면은 토막집보다도 나무가 더 많이 쌓여져 있어요. 이래도 부자랍니다. 그 산에까지 올라가는데도 찾길도 없습니다. 걸어서 한 1.5km 정도 올라가야 됩니다. 그래도 이 할머니는, 이 스님은 거기서 참 아름답게 지내고 있습니다. 이처럼 여러분들은, 그래, 그 스님 보고 물어보면 스님은 무슨 재미로 삽니까? 하니까 사람도 없는데, 사람이 있으면 서로 험담하고 깔찌 뜯고 이러지만 이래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? 날아가는 새하고도 이야기하고 나무하고도 나무 보고도 즐기고 두둥실 떠가는 구름도 보고 참 얼마나, 다른 사람들은 정원을 꾸며가 살지만은 나는 정원이 온 내 눈에 들어온 것이 다 정원인데 얼마나 멋지게 삽니까? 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정말로 이분이 아름답게 세상을 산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우리 진짜 멋지게 아름답게 현실 속에 만족하면서 살아보는 여러분들과 내 자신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